오늘도 아침을 말씀으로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주님의 큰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은 회당장 야이로라는 자가 나옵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체면을 가리지 않고 그의 발 앞에 엎드려 버립니다. 그리고 간곡하게 자신의 딸 낫기를 간구하죠. 그는 회당장이라는 큰 직책을 가진 자였습니다. 이런 큰 직책을 가진 이가 앞뒤 보지 않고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부르짖고 있다는 것은 그가 굉장히 절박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고 회당장은 그 회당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중, 대중들에게 굉장히 잘 알려져 있었고 존경을 받는 자였습니다. 그런 자가 자신의 위신을 다 버리고 처절하게 엎드려서 빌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그가 절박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본문을 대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나는, 저는 과연 야이로만큼 절박한가? 내 걱정과 문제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고 있는가 하는 이 질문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인간의 더러움과 죄악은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죠. 그런데 지금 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인지하고 매일매일의 절박한 회개로 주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하는 부끄러움이 제 안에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가람 성도님들, 이런 절박함을 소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죄악으로 인해서 죽음을 목전에, 목전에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에 대한 절박함 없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일들이 복잡하고 급박하게 우리를 짓누르다 보니까 구원에 관한 문제가 심각함에도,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당장 급한 것이 아닌 양 무뎌지게 느끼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세상에 속지 마시고 우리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간절히 노력해야 합니다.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가, 내가 얼마나 구원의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가가 우리 신앙의 척도를 말해줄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예수님을 붙잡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은 두 번째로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오 절은 여인이 열두 해 동안 이 혈루병으로 고통을 겪어왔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아마 많은 의사에게 보이고 가진 것을 다 사용해서 약을 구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효험이 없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병으로 고생을 한다는 것이 정말로 큰 고통, 고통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여인의 병은 육신의 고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도 큰 고통을 겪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혈루증은 하혈을 하는 병이죠. 성경은 피를 흘리는 병을 유출병이라고 하는데 레위기 십오 장 삼 절은 유출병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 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피를 흘리는 상태를 부정하다고 여기셨던 거죠. 아마도 피가 사람의 생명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유출병 걸린 자가 눕던 곳, 앉았던 곳, 손이 닿는 모든 곳들이 다 부정하다고 여겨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은 십이 년 내내 아마도 부정하다 여겨졌고 그녀뿐만이 아니라 그녀가, 그녀가 머물던 곳, 그리고 머물, 그리고, 그리고 그녀가 접촉했던 곳, 그 모든 것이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혈루병 걸린 여인의 근처에 가는 것조차 꺼려했을 겁니다. 가까이 했다가 실수로라도 접촉하게 되면은 자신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부정함을 씻기 위해서 여러 노력들을 해야 했기 때문에 이 귀찮음을 무릅쓰고 그녀의 근처에 있는 것, 그녀와 교제하는 것을 모두 꺼려하고 힘들어 했을, 했었겠죠. 그녀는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도 힘들어했을 겁니다. 나가면은 사람들과 닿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닿게 된 사람을 부정하게 만드는 거니까 부득이하게 민폐를 끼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고통을 겪어왔겠죠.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 앞에 가서 자신의 병을 말하고 고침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몰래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것을 택합니다. 자신이 부정한 자임을 알게 되면 사람들은 언제나 도망치고 꺼려했기 때문에 누구 앞에 서서 자신의 병을 말하고 고쳐달라고 하는 것이 어려웠겠, 어려웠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께 가서 옷자락이라도 대면 병이 낫지 않을까라는 소망을 가지고 몰래 만지러 가게 된 겁니다. 그녀는 소원대로 몰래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손을 대자마자 병고침을 얻게 되죠. 재밌는 점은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예수님의 옷자락에서부터 능력이 나간 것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로 물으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러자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죠. 삼십삼 절입니다. 두려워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 여쭈니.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만지려고 혈안이 돼서 막 예수님을 밀고 부닥치고 닫고 있었던 그런 상태였단 말이죠. 그런데 부정한 이 여인이 와서 예수님을 만진 거예요. 일반적인 율법의 상식으로는 부정한 자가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도 부정하게 되고 예수님을 만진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부정한 일이 되는, 부정한 자가 되는 엄청난 사고를 이 여인이 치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코로나에 걸렸는데 그걸 알고도 예배에 가서 모든 사람들을 코로나에 걸리게 만든 것과 비슷한 일이 된 거죠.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정말로 큰 비난을 받게 되는 그런 일을 이 여인이 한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다른 모든 것들은 부정한 것이 닿으면 같이 부정해집니다. 부정한 여인이 만지면은 부정해지고 그녀가 있던 자리조차 모든 것들이 부정해졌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다르십니다. 부정함이 닿아서 같이 부정해지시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자가 예수님을 만지면 부정한 자가 도리어서 구원을 얻어 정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 예수님 자체가 구원이시고 하나님 나라이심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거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이 이후로부터 이 여인은, 이 여인의 인생은 아마도 백팔십 도 다른 인생이 되었을 겁니다. 병고침을 얻고 제대로 정한 자라고 모든 이들이 보는 앞에서 공포받았습니다. 공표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의 삶을 살게 되었을 것, 살게 되었겠죠. 우리 한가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이 여인의 삶과 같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죄와 악으로 향하던 우리의 방향을 정반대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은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부정하여 서로 닿으면 부정함밖에 만들 수 없는 우리를 정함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이 아침, 말씀을 읽는 오늘 이 아침, 우리 예수님을 간절히 붙들며 하루를 시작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붙잡을 때 우리의 부정함이 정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들 때에 우리의 잘못된 방향이 정반대로 바뀌어서 하나님을 향하고 하늘나라를 향하는 그런 방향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예수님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의 심각성을 민감하게 반응해서 이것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간절히 예수님을 붙들기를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정함을 정하게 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아오니 우리가 죄악에서 변하여 턴하여 하나님 나라로 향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필리핀의 장성환, 이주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바오 중앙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동역하는 사역자들의 건강과 성장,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 가정의 영육이 간-, 강건하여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우리 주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그런 분주함과 바쁨에 속아서 그, 그 우선순위에 속아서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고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뒤로 미루고 우리의 죄의 심각성을 뒤로 미루고 세상의 일을 하느라 우리가 구원을 잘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셔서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예수님을 간절하게 붙잡음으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속히 해결하고 매일매일 회개하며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모자란 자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우리를 주님께로 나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너무나 모자라고 약하고 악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못하고 세상의 일들을 바라보며 바쁘다 변명하고 바쁘다 하고 다른 일들을 더 먼저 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용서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민감하게 나의 죄의 상태를 확인하고 기도함으로 회개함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부정함을 정하게 하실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아오니 하나님, 우리가 죄악에서 떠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부정함을 정하게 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은 부정한 자가 만지면 부정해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께서는 우리 오직 예수께서는 부정한 것을 정하게, 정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셔서 정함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악한 길을 떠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필리핀의 장성환 이주영 선교사님 건강, 영육간에 건강하고 주님을 찾는 우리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지치지 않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힘을 힘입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바오 중앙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이 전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다바오 중앙교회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교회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동역, 동역하시는 사역자들의 건강과 성장, 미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많은 다양한 나이대에 다양한 성, 남녀의 다양한 성별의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셔서 그들 모두가 건강하고 성장하고 그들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런 밝은 미래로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선교, 선교사님 가정의 영육이 강건하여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그 가족들이, 가족들이 건강하지 않, 가족이 건강하지 않으면은 많은 사역들이 힘이 빠지고 어려울 것입니다. 하나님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아침을 깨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할 수 없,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오니 하나님 우리를 부정에서 정함으로 바꾸시고 우리를 악한 길에서 선한 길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인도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예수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가람의 성도님들 이제 각자 학교로 또는 사회로 그리고 가정으로 나아가게 될 텐데 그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가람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